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연세우유 레드벨벳 생크림빵이랑 먹산 생크림빵을 먹어볼게요. 얘네 둘 다 맛있다는 리뷰가 있어서 진짜 오랜만이에요, 연세우유. 음, 아, 뭐부터 먹지? 약간 빨, <laughs> 말실수 나올 뻔. 빨간 애부터 먹어볼게요. 말실수할 뻔했어요. 네. 이게 아니고 이렇게. 우왕. 둘 다 뜯어볼까? 아, 보여야 되니까 그냥 뺄게요. 우왕. 얘는 색깔이 되게 뒤에는 아래는 블루베리 파란 것 같고 위에는 되게 무슨 색이야? 약간 탄색? 아, 빵 냄새 장난 아니다. 좀 색이 신기하네요. 얘는 그냥 빨간데. 어, 어, 빵 냄새 장난 아니다. 한번 반으로 쪼개보겠습니다. 와우. 작은 거 먹을게요. 먹을게요. 제가 지금 치킨을 먹고 와가지고. 작지만 크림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위쪽에는 음, 연세 우유가 들어간 꾸덕한 크림치즈 생크림이고 아래는 진한 크림치즈래요. 여기 살짝 좀 더 진한 게 진한 크림치즈래요. 우와, 크림치즈 냄새 쩔어. 음! 음! 부드러운 진짜 레드벨벳 케이크 먹는 느낌이에요. 음, 진한 크림치즈가 튀기다. 음, 생크림도 그냥 생크림이 아니고 진짜 꾸-, 그 꾸덕한 크림치즈 생크림이라 음, 맛있다. 케이크에 들어간 생크림 느낌? 음, 맛있어. 음, 강추. 맛있어요. 막 케이크는 먹고 싶은데, 레드벨벳 케이크는 먹고 싶은데 케이크집이 닫았다. <laughs> 근처에 케이크집이 없다. 레드벨벳 케이크를 안 판다. 근데 시흥에 있다. 한번 가보세요. 음. 근데 재고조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처음 봤어요, 최근에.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아, 그냥 아침에 저 아메리카노 잘 못 자는데. 이게 살찐 게 느껴지죠? 밤에 잠을 못 자요. 맨날 먹고 자서. <laughs> 배 가스 타고 막 중간에 깨요. 음! 강추! 음, 너무 맛있어. 음, 역시 연세우유. 음, 얘 진짜 잘한다. 초코빵 저당도 다음에 먹어보려고요. 그냥 초코빵도 진짜 맛있잖아요. 와우! 이번에는 먹산 생크림빵 블루베리 잼이 되게 맛있대요. 달콤한 블루베리 잼. 아, 그리고 얘는 우선 나눠볼게요. 우와, 꾸덕해. 아, 지금, 지금 되게 갈등했어요. <laughs> 큰 거 먹을지 작은 거 먹을지. 작은 거 먹겠습니다. 얘는 위에는 고소하고 쫀득한 그릭 요거트 크림이고요. 위에는, 그리고 아래는 달콤한 블루베리 잼. 그릭 요거트 크림이랑 블루베리 잼. 우와, 약간 신, 신 그런 그릭 요거트랑 블루베리의 상콤한 그, 게 팍 느껴졌어요. 먹어볼게요. 음! 음, 상콤해. 근데 빵 아래가 왜 딱딱하지? 얘는 좀, 얘는 좀 엔지, 엔지. 빵이 좀 딱딱해요. 얘만 그런 건가? 근데 다른 건 완벽해. 음! 상콤하다. 딱딱은 아니고 빵이 좀 부드럽지 않아요, 밑에가. 뻑, 뻑, 뻑. 뭐라 해야 되지? 음, 맛있어요. 블루베리 잼도 맛있네요. 이 그 그릭 요거트 좋아하거든요. 이 그릭 요거트 생크림이 맛있어요, 저는. 음. 아래가 너무 그 아래 그 빵 시트 부분만 부드러웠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맛있어. 근데 맛있는데 얘가 더 맛있어요. 얘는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그리고 요거트빵 좋아하면 추천. 음, 뭔가 요거트 가득한 빵 먹고 싶다 하면 얘. 그거 아니면 빵 식혜가 좀 아쉬워서. 이게 하나에 삼천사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아, 여러분 강추! 안녕!